지난주 말씀 이어서 오늘 말씀 잘 살펴보시면 몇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첫째는 공개하지 않고 치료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무리를 벗어나 다른 곳으로 이동하여 치유하시죠. 또 하나는 침으로 고치셨다는 거예요. 지난주에 많은 분들이 손바닥에 침을 뱉어 많은 분들의 혀를 붙잡으려고 하셨었는데, 혀가 풀리는 놀라운 <laughs> 역사가 나타난 것 같아요. 오늘 본문에도 예수님 침으로 그렇게 치유하십니다. 그리고 만지셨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근데 정말 이렇게 고치시는 장면을 잘 보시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좀 말씀하시고자 하는 부분들이 있는 거죠. 하나는 표적을 구하는 어리석음에 대하여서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공개하지 않고 치유하시는 거죠. 왜 그런가? 사람들은 대부분 병이 고쳐졌느냐 안 고쳐졌느냐 여기에 관심을 두더라는 거예요. 치유의 사건에만 집중하지 예수님께 집중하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왜 그 일을 하셨는지를 생각하지 못할 때가 있다고 하는 것이죠. 지난주에 우리가 말씀 나눴던 그 본문과 지금 우리가 읽은 이 본문 사이에는 몇 가지 다른 내용들이 좀 기록이 되어 있는데, 4,000명이 이제 배부르게 되는, 그리고 7광주리가 남은 소위 칠병이어의 사건이 기록되어 있어요. 그리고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와서요, 예수님을 시험하고 힐난하면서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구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때 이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바리새인들의 누룩, 헤롯의 누룩을 주의하라 라고 말씀을 하죠. 근데 이 이야기를 들은 제자들은 무엇 생각해요? 맞아. 그때 7광주리 남았는데, 내가 너한테 챙기라고 그랬잖아. 내가 언제 너가 챙겨야지. 그러면서 7광주리 챙기지 않은 이야기들만 하고 있어요. 그리고 마가복음 8장 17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합니다. 왜 떡이 없는 것 가지고 수군거리느냐? 내가 너에게 무엇 얘기하는지 왜 깨닫지 못하느냐? 왜 이렇게 마음이 둔하냐? 18절 말씀에도 눈이 있어도 왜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왜 듣지 못하고 왜 기억하지 못하느냐? 이 오병이어 사건, 칠병이어 사건을 말씀하시면서 몇 광주리가 남았는지 물어보실 때 왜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바리새인들의 누룩, 헤롯의 누룩을 주의하라고 말씀하신 이유가 있죠. 누룩은 이스트잖아요. 빵을 만들 때 부풀게 하는. 근데 이건 어떤 면에서는 전염된다라고 하는 의미도 있고요, 확산된다고 하는 의미도 있고요, 오염된다고 하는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다른 것에 영향을 주는 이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긍정적인 사람을 만나면요, 내 생각도 긍정적으로 바뀌게 됩니다. 근데 부정적인 사람이 내 옆에서 이야기를 하면요, 나도 부정적이 될 때가 있다는 거예요. 옆에 있는 분이 나를 보고 왜 그렇게 생겼냐고 그러면요, 너는 어떻게 생겼는데 이렇게 말이 나오죠. 네. 근데 당신 참 아름답습니다 그러면 아이고 당신이 더 아름다워요 라고 이야기를 해요. 영향을 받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헤롯파, 이 바리새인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신 이유는 이 헤롯파들, 이 사두개인들이 참 많이 있었는데 이들은 기회주의자들이기도 했어요. 그러니까 어떤 상황이 됐을 때 내가 조금 더 이익을 보려고 하는, 자리를 차지하려고 하는 이런 것들도 있죠. 그리고 소유에 대한 욕심이 좀 많은 물질적인, 그리고 굉장히 부정적인 회의주의자들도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바리새인들은 어떻습니까? 스스로 의롭다고 자칭 이야기하면서 자기의 종교적인 행위만을 자랑하는 그런 사람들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경건의 모양은 있지만 경건의 능력은 없는 이 부분을 지금 말씀하고 계셨던 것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시대도요, 표적만을 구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능력을 나타내 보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예수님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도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면 너 자신이나 좀 구원해봐라 라고 비아냥거리는 것이 요즘 세태 모습이기도 한 것이죠. 그리고 한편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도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야 되는데 그것이 아닌 경건의 모양은 있지만 경건의 능력이 없는 그런 모습들도 있더라고 하는 것이에요. 예수님께서 아무리 먹이시고 고치시고 놀라운 일을 경험하게 해도, 그리고 직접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시잖아요. 산상수훈의 말씀을 통해서. 그런데 예수님께 집중하지 않고 대부분 다 예수님을 통해서 내가 뭔가를 얻고, 예수님을 통해서 뭔가 문제가 해결되고, 예수님을 통해서 여튼 내 기도의 제목들이 해결되기를 원하는 결과에만 관심 두는 잘못된 신앙의 모습이 있음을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이 지금 맹인이 앞을 보는 이 놀라운 사건, 또 지난주에 귀 먹고 말 더듬는 자가 고침받는 사건, 두 사건의 공통점이 있었는데 사실은 다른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게 뭔가요? 단계적으로 치유하셨다는 거예요. 대부분 예수님이 치유하실 때요, 말씀하실 때 즉시로 곧 고쳐졌다, 회복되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런데 유독 오늘 말씀에서는 한 번 고치셨는데 뭔가 조금 변화가 있고 다시 고치셔서 완전하게 되는 이 단계적인 치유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계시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라고 하는 거죠. 예수님의 제자들, 예수님을 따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눈 멀고 귀 멀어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하는 그 모습, 주님께서 수없이 치유하시고 능력을 행하시고 말씀하심에도 불구하고 전혀 깨닫지 못하고 변하지 못하고 과거에 머물러 있는 그 한계, 그 한계에 있다고 하는 것을 알려주고 계시는 거죠. 물론 우리 모두는요, 완전하지 못합니다. 완벽하지 못하죠. 실수도 많고 부족함이 많습니다. 유한한 존재예요. 우리의 한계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우리들에게 주님 찾아오셔서 그 모든 것들을 온전하게 회복시켜 주고 계신 사건이 오늘 본문의 사건인 거예요. 다시 말하면 이 맹인을 고치시는 이 장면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하고 계시느냐? 첫 번째는요, 우리의 한계를 극복하게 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주님을 우리가 만났을 때 1차적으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문제를 뛰어넘게 되는 것이죠. 어떤 한계가 있나요? 상실의 한계가 있다는 거예요. 상실. 잃어버린 것이죠. 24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그 맹인을 고치실 때 그가 이제 첫 번째 어떤 행동을 합니까? 주변을 쳐다보는 거예요. 쳐다봤는데 뭔가 보입니다. 그런데 사람이 보이는데 나무 같은 것처럼 보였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옆에 계신 분 바라보세요. 나무같이 생겼어요? 사람처럼 보이세요? 나무같이 보이시면 가까운 안과에 가시길 바랍니다. 정확히 잘 보이시죠? 눈, 코, 입, 머리 헤어스타일이 좀 바뀌신 분도 있고, 더 예쁜 루즈 바르신 분도 있고, 다양한 모습들이 보여요. 그런데 보이는데 나무 같은 것이라고 표현하는 건요, 이 사람이 처음부터 볼 수 없었다라는 게 아니라 봤던 경험이 있는 사람이란 얘기예요. 아예 날 때부터 못 봤다면 사람의 모습이 어떤지 알 수가 없죠. 나무 같은 걸 보고 아, 사람이 다니는 것처럼 인지하는 것은 경험이 있는데 이미 봤었는데 어떤 사고나 질병에 의해서 그 시력이 상실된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후로 볼 수 없는 상황이었던 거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왔는데 죄로 인하여 하나님의 관계가 깨어지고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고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권세를 잃어버리게 되었잖아요. 뭐 한 거예요? 상실했던 것이에요. 근데 그 모든 것들을 극복하게 하시기 위하여 우리를 찾아와 주셨고 우리를 만나 주셨다고 하는 겁니다. 때로는 실망하는 그 한계를 주님은 우리를 만나 주심으로 말미암아 극복하게 하시는 것이죠. 25절에 이에 그 눈에 다시 안수하심에 이렇게 돼 있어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님의 치유의 사건은 단번의 사건이었습니다. 근데 유독 여기서만 한 번 더 고치십니다. 그건요, 못해서 한 번 더 하신 게 아닌 거예요. 의도를 가지시고 처음부터 단계적으로 이 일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시는 것이 있었다는 것이에요. 처음부터 한 번에 모든 것을 해결하지 않으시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되는 거죠. 여러분, 일상을 살면서 혹시 실망되는 일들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이 뭔가를 계획했는데, 여러분이 뭔가를 생각했는데 그것대로 되지 않을 때 수없이 실망하죠. 최근에 우리 수능 본 친구들이 그런 경험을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결과가 그렇게 나오지 않을 때, 또 뭔가 시도했는데 그렇게 되지 않을 때, 갑작스럽게 어떤 문제가 우리에게 찾아올 때 실망하게 되더라는 거죠. 이 벳새다 맹인도요, 예수님 앞에 왔을 때 한 번에 고쳐졌음을 기대하고 왔을 거예요. 그런데 그러지 못합니다. 그렇지만 그 상실, 그 실망의 한계를 뛰어넘을 때 주님의 역사는 나타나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나아만 장군이 나병에 걸려 엘리사를 찾아옵니다. 근데 찾아올 때 그 나름대로 기대했던 바가 있어요. 뭐가 기대됐겠어요? 깨끗이 고쳐지는 것이 기대됐죠. 그리고 동시에 어떤 방식으로 고쳐질지에 대한 생각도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나아만 장군이 왔는데요, 엘리사 대단합니다. 나가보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하인시켜서 저기 요단강 가서 몸 7번 씻으라고 이야기합니다. 기분이 어땠을까요? 그래도 한 나라에 군대 장관이고 권력이 있고 힘이 있는데 외교적으로도 결례가 될 수 있는 상황이기도 하잖아요. 나아만 장군이 마음이 불편했던 거예요. 자기 생각에는 엘리사가 자기 앞에 나와서 막 그 하나님의 이름을 막 뜨겁게 부르짖고 그 손을 막 아픈 부위에 손을 얹고 뭔가 그냥 특별한 어떤 것을 할까 생각했는데 자기 하인시켜서 저 요단강에 7번 몸을 씻으라는 얘기를 들으니까 화가 난 거죠. 요단강 가셔서 보신 분들 계시겠지만 이렇게 범람할 때 빼놓고는 물 말릴 때는요, 정말 강이라고 말하기 좀 불편할 정도로 도랑에 가까울 때가 있습니다. 네. 어느 곳은 여기서 그냥 이영경 장로님 거리 정도밖에 안 되는 데도 있어요. 물은요, 얼마나 더러운지. 저도 거기서 세례를 베풀었었는데 들어갔다가 피부병 걸리면 어떻게 하나 걱정하면서 들어갔어요. 근데 나왔는데 피부가 좋아졌더라고요. 다메섹강, 아바나, 바르발, 더 화려하고 좋은 곳도 있는데 여기에 가서 씻으라고, 그리고 7번 씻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여하튼 이야기를 들어서 7번 몸을 잠그는데요. 한번 들어갔다 나왔습니다. 어떤 마음이었었겠어요? 여러분이라면 어떻겠습니까? 바로 내 피부 보지 않았겠어요? 뭐 달라졌나? 뭐 좀 고쳐졌나? 근데 다 안 고쳐졌어요. 2번, 3번, 4번. 사람들은 계속 나를 시선을 나를 향해 바라보고 있는데 뭔가 변화되지 않는 상황 속에 그냥 포기해버릴까 하는 마음도 갖지 않았겠어요? 그럴 때 실망이 찾아오는 거죠. 내 기대, 내 간구, 내 기도가 응답되지 않을 때 내가 먼저 포기하고 낙심하고 절망하고 실망하는 거죠. 왜 7번이었느냐? 우리 잘 아는 완전의 수 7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주님, 우리를 고치실 때까지 내가 먼저 포기하지 말아라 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계시는 거죠. 바울도요, 그에게 가시와 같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기도하지만 응답되지 않습니다. 근데 오히려 그것으로 인해서 실망하지 않습니다. 좌절하지 않습니다. 내 육체의 가시로 인하여서 주님을 떠나지 않습니다. 오히려 내가 주님께 간구했는데 응답하지 않으셨음에도 불구하고 주님의 은혜가 나에게 족하다, 그렇게 고백하는 거죠. 나의 연약함을 오히려 기뻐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자랑합니다. 그러면서 주님 앞에 겸손했더라라고 하는 것이에요.
우리가 잘 아는 다니엘의 세 친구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느부갓네살 왕이요, 금신상을 만들어 놓고 거기에 절하게 만들었어요. 물론 주변 사람들이 이 다니엘과 세 친구를 모함하기 위해서, 어려움에 처하게 하기 위해서 그런 계략을 만들어낸 거죠. 그런데 그때 이 세 친구는 거기에 금신상에 절하지 않습니다. 그러자 느부갓네살 왕이 그들을 불러 호출합니다. 어찌하여서 내 명령을 어기냐 라고 화를 냅니다. 근데 그때 이들이요, 굉장히 용감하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왕이요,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기에 나는 당신에게 절할 수 없습니다. 저 맹렬히 타는 풀무불에 나를 던진다 하여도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건져주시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주실 걸 난 믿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고백하더라는 거예요. 그렇게 나를 건져주시지만 그러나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뭐라고요? 그렇게 하지 않으실지라도. 내가 원하는 결과가 이루어지지 않는다 할지라도 나는 실망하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왕에게 절하지 않습니다. 라고 고백했더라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낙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로 인해서 포기하고요, 실망하고 좌절합니다. 그러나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있기에, 이 보배를 질그릇과 같은 나의 삶에 모시고 계시기에 우리는 넘어지거나 쓰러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믿음의 주님을 바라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쌓이지 아니하고요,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않을 수 있고요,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않고 거꾸로 팀을 당하여도 망하지 않을 수 있는 것, 그것은 주님이 우리와 늘 함께 하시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그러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낙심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불안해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소망을 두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여전히 찬송할 수 있는 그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것. 주님께서 이 지금 벳새다 맹인을 찾아오시면서 이 상실과 실망에 머물러 있었던 우리들, 그 한계를 극복하여 주님 앞에 나오는 믿음의 사람 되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근데 여러분, 상실과 실망의 한계를 극복하고 주님 앞에 나왔지만 여전히 명확하게 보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여전히 선명하게, 또렷하게, 확실하게 알지 못할 수 있습니다. 그때 주님은 오히려 우리에게 다시 안수하시고 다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온전한 믿음에 나아가도록, 온전한 믿음에 이르게 하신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25절 말씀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그 눈에 다시 안수하심에 그가 주목하여 보더니 모든 것을 밝히 보는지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주목하여 봤다, 밝히 봤다라고 하는 것이요, 단순히 사물을 명확하게 식별했다라고 하는 의미만 있는 것이 아니라 보게 하시는 것을 봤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눈이 내가 그냥 보고 싶은 것을 보는 것을 뛰어넘어 주님이 보게 하시는 것을 보는 눈으로 바꾸셨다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믿음과 신앙의 삶이 그래야 되지 않겠습니까? 주님을 만나 우리의 인생이 변화되어서 여전히 헤롯파, 바리새파 사람들의 그 누룩에 물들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다 깨끗이 씻겨버리고 주님이 보게 하시는 것을 보고, 주님이 듣게 하시는 것을 듣고, 주님이 말하게 하시는 것을 말하고, 주님이 가라 하는 곳에 갈 수 있는 그런 믿음 되는 것, 그것을 위해서 주님 다시 안수하셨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여전히 믿음의 삶을 살면서도 우리 안에 남아있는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의 경험의 불완전함인 것이죠. 귀로만 듣는 믿음, 이제 눈으로 보는 믿음이 되어야 될 것이에요. 손으로 만짐받은 믿음이 되어야 되겠죠. 우리의 고백의 불안함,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이심으로 고백하지만 여전히 내 이익과 상충될 때 그 주님을 버리는 이 불완전함을 극복할 수 있는 믿음이 되어야 한다고 하는 것이에요. 어려움을 만나고 시련을 만나면 다시 옛사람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이 모습을 완전히 끊어버릴 수 있는 믿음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스프링은요, 그 탄성이 있어서 어느 정도 당기면 다시 놓을 때 원위치로 돌아갑니다. 근데 그것이요, 그 힘을 초과해서 당기게 되면요, 다시 돌아가지 않습니다. 그냥 이렇게 늘어진 상태로 있는 거죠. 과거로 돌아가려고 하는 우리의 옛 본성을 끊어버리고 주님 앞에 새로운 형질로 변화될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한 번 경험했던 것을 가지고 내가 제대로 믿음 생활하고 있어라고 우리는 오인하면 안 됩니다. 경건이 생활이 되고 거룩이 능력이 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일상이 신앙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매일 은혜 가운데 사셔야 합니다. 매일 예배하시길 바랍니다. 매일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매일 찬양하시기를 바랍니다. 매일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매일 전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매일 헌신하시기를 바랍니다. 매일 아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매일 해도 잊어버린다는 거예요. 매일 해도 믿음의 삶을 지키기 어렵습니다. 그런데 1년에 한 번, 일주일에 한 번 하는 것으로 믿음 생활 잘하고 있다 라고 착각하면 안 된다고 하는 것이죠. 그러게 주님은 한 번 은혜를 경험하고 다 경험한 줄 착각하지 말라 말씀하면서 희미하게 보이는 것으로 만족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면서 다시 안수하시고 다시 만져주심을 통해서 이 일회적인 경험의 불완전함을 뛰어넘어 온전한 믿음에 이르게 하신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오병의 사건을, 칠병의 사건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 뜻을, 여전히 그 불완전함 속에 머물러 있는 모습이 있었더라라고 하는 것이에요. 또 고백은 하지만 그 고백의 불완전성에 머물러 있는 경우들도 있는 거죠. 자, 우리가 읽은 이 본문 다음에 베드로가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위대한 고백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물으시죠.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주는 그리스도십니다. 마태복음에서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바요나 시몬아, 위대한 고백이다. 칭찬합니다. 그런데요, 예수님께서 이제 내가 십자가에 못 박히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실 때 그 위대한 고백, 주는 그리스도십니다라고 했던 그 놀라운 고백이 무색하게 됩니다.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을 붙들고 항변하여 예수님의 멱살을 붙잡고 뒤흔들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만약에 옆에 있는 분을 위해, 옆에 있는 분이 야, 동업하자 그래서 동업했어요. 내가 있는 걸 다 팔아서 다 투자했어요. 근데 이제 곧 파업 신청한다고 하면 마음이 어떻겠어요? 이런 멱살이 아닌 머리털을 다 뽑을 수도 있죠. 그죠? 지금 베드로가 뭐 했다고요? 예수님을 붙들고 항변하여. 내가 원하는 결과가 아니었던 거죠. 내가 기대했던 상황이 아닌 거예요. 나는 그런 고백을 했지만 그 고백조차도 불완전한 고백이었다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 베드로를 향하여 뭐라고 얘기합니까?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을 생각하더라는 거예요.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한다고 하면서도 여전히 희미하게 흐릿하게 보이는 상황 속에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을 생각하며 믿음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시는 것이죠. 나를 부인하고 우리의 십자가를 지고 살아야 되는데 나는 여전히 살아있고 내 십자가는 주님께 내어 맡기고 내 모든 삶을 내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달라고 간구하고 있는 사람이 있지 않느냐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계시는 거예요.
주님을 온전히 만나야, 주님을 제대로 만나야, 주님을 매일 만나야, 늘 함께 동행해야 한다고 하는 것이죠. 예수님을 만나야 모든 것이 완전해집니다. 근데 여러분, 이 예수님을 만날 때라고 하는 단어를, 이 시제를 잘 보셔야 돼요. 진행형입니다. 과거에 한번 경험했던, 예전에 내가 은혜를 한번 체험했던 그 얘기가 아닌 거예요. 그때 주님을 만난 이후로부터 지금까지, 그리고 앞으로도 주님 나라 그 갈 때 그때까지 계속 유지되고 있는 상황을 우리에게 말씀해 줍니다. 매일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삶, 주님의 손을 붙잡고 놓지 않는 삶, 주님과 함께 호흡하며 살아가는 삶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에게 하고 계시는 것이죠. 주님이 우리의 눈에 다시 안수하실 때, 모든 것을 주목하여 볼 때 밝히 볼 수 있는 믿음으로 변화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했습니다. 당시의 거울은 청동이기에 지금처럼 선명하게 보이지 않았죠. 그렇게 희미하게 보였습니다. 그러나 이제 주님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나도 주님을 그렇게 아는 자 되어야 하는 것이죠. 온전히 깨닫는 완전한 믿음, 그리스도의 완전에 이르는 신앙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주님을 만나 중생의 경험을 했던 우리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성결한 삶을 살아가면서 영화에 이를 때까지 뒤돌아보지 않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매일매일 깨어 한 걸음 더 주님 앞에 나아가는 신앙의 모습 되기를 바랍니다. 그냥 희미하게 보이는 것으로 뭔가 아는 것이라고 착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희미하게 보이는 것으로 내가 제대로 믿고 있다라고 오인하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명확하게 보셔야 됩니다. 분명하게 보셔야 됩니다. 내가 보고 싶은 것을 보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보게 하시는 것을 보고, 주님이 듣게 하시는 것을 듣고, 주님이 말하게 하시는 것을 말할 수 있는 그 믿음의 모습이 되는 것, 그것을 위해서 오늘도 내일도 변함없이 꾸준히 한결같이 변함없이 주님을 붙들고 나아가는 믿음의 모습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지 않으면 넘어집니다. 그러지 않으면 쓰러집니다. 또 다시 옛사람으로 돌아갑니다. 우리 곁에 있던 이들 어디 있습니까? 나도 그들 될 수 있습니다. 바울은 그러기에 선줄로 생각하지 말고 넘어질까 주의하라 말씀하고 있는 거죠. 주님 이 땅에 오신 이 대림절 그리고 성탄절을 맞이하는 오늘 나의 삶, 그 주님이 왜 이 낮고 낮은 곳까지 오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는가? 그러지 않고서는 도무지 주의 은혜 가운데 거할 수 없는 우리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계시는 것이죠.
주님 만나 이 상실과 실망에 매여 있는 우리들의 삶이 그 한계를 극복하는 믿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경험이 얼마나 불완전합니까? 우리의 고백이 얼마나 불확실합니까? 그러나 이것을 뛰어넘어 온전한 믿음 되어 주님의 기쁨 되는 우리 사랑하는 삼성제일교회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